르하, 르마하이라는 뜻. 다들 반갑습니다. 르마입니다. 마인크래프트에서 speedrun이란 무엇일까요? 대부분 여러분들은 자원을 획득하고 네더에서 블레이즈 막대를 얻고 piglin과 거래를 통해 엔더 진주를 구하고 엔드의 눈을 조합하여 엔드에 가서 드래곤을 처치하는 것을 마인크래프트 speedrun으로 정의하실 겁니다. 하지만 마인크래프트에는 이것 말고도 매우 다양한 종류의 스피드런 카테고리들이 존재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바로 마을의 영웅 카테고리입니다. 이 카테고리는 마을의 영웅 효과를 얻으면 되는데요. 이 카테고리의 1등 영상을 잠깐 분석해보자면 스폰 지점이 바로 전초기지 쪽입니다. 바로 나무검을 만들어서 대장 약탈자를 죽여 흉조 효과를 얻은 뒤 약탈자 한 명을 근처 마을까지 데리고 옵니다. 습격이 시작되지만 데리고 온 약탈자 때문에 이 첫 번째 습격은 버그로 인하여 이 약탈자 한 명만 죽이면 클리어가 됩니다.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습격이 시작되는 듯하지만 습격자들이 마을 옆에 있는 큰 사바나 산 위에 스폰되며 습격자들이 마을에서 너무 떨어졌다고 판단되어 게임은 바로 습격을 끝내버립니다. 이렇게 해서 나온 게 1분짜리 세계 신기록입니다. 두 번째는 소닉, 테일, 너클즈 카테고리입니다. 이는 각 캐릭터를 대표하는 색인 파랑, 주황, 빨강 염료를 구하여 양들을 염색하면 되는 speedrun입니다. 심플해 보이지만 세계 기록이 7초인 걸 감안하면 절대 쉬운 speedrun은 아닌 듯합니다. 세 번째는 풀 철갑옷의 15레벨 카테고리입니다. 철 풀세트만 입으면 되는 게 아닌 경험치를 15레벨까지 모아야 하는데요. 이 speedrun은 묻혀진 보물상자에서 얻은 철들로 철 풀세트를 맞추고 마을에 있는 건초도비를 활용하여 주민들과 거래를 함으로써 경험치를 획득하는 방식으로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매우 다양한 카테고리가 존재합니다. 인벤토리를 각기 다른 것들로 채우는 full inventory speedrun, 모든 종류의 작업대를 제작해야 하는 all workstation speedrun, chunk 하나를 전부 캐야 하는 miner chunk speedrun, 심지어는 연두색 양털 한 세트를 모으는 Stack of Lime Wool speedrun 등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다양한 마인크래프트 speedrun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